안녕하세요, 조의민 변호사입니다. 예, 주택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하는 법 어려워하시는 분이 많아서 지금 제가 한번 하면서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필요한 거는 전자소송 홈페이지, 위택스, 인터넷 등기소, 그리고 참고할 만한 사이트는 주소정보 누리집 홈페이지입니다. 자, 우선 이건 대한민국 법원 전자소송 홈페이지에 들어오셨고 로그인을 해뒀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주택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서, 상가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서 두 개 나옵니다. 우선 주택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서를 누르시고 동의하고 작성. 저는 대리인으로 나오지만 여러분들은 당사자로 나올 거예요. 자, 제출법원은, 자, 이거는 관할법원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현재 거주하고 계신 임차주택의 주소지를 기준으로 하고 시군구 입력하시고 찾기를 누르시면 나옵니다. 저는 오늘 여의도로 예를 들 거라서 영등포구라서 여기 서울 남부지방법원입니다. 자, 집행대상 목적물수는 한 건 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등록면허세 목록이거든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등록면허세 입력 누르시면 시도코드와 등록세 납부번호가 입력하는 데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위택스로 갑니다. 위택스 로그인 하시고, 자, 신고, 등록면허세, 등록분. 자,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거는 물건 정보. 자, 저는 서울특별시 여의동 여기 사십칠에 위치한 여의도 자이를 예시로 들 겁니다. 천사호로 할 거고, 여기는 관할자치단체는 여의동입니다. 자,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는 주소정보 누리집을 들어가시면 도로명 주소를 쓸 수 있어요. 여의도 자이는 여의동로 삼 길 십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번 주소가 나오고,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관할 주민센터도 나옵니다. 여의동 주민센터. 자, 이거 보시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바꾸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서 기타, 여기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기타를 누르시면 여기 등록원이 쓰는 곳이 나와요. 여기 넣으시면 과세물건까지 입력되어 있고, 세액 정보는 육천 원, 천이백 원 맞습니다. 총 칠천이백 원. 신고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내가 입력했던 내용들이 확인할 수 있고, 다음, 자, 여기서 보면은 납, 전자납부 번호가 나옵니다. 전자납부 번호가. 자, 이거를 여기 등록세 납부 번호에 입력하면 됩니다. 서울특별시하고 여기 있는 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은 이 등록세 납부가 완료됩니다. 근데 이제 꼭 여기 즉시 납부해서 납부하시고 쓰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등기 촉탁 수수료 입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등기 촉탁 수수료 비쌉니다. 납부 구분과 납부 번호만 입력하면 저절로 입력이 돼요. 자, 이거는 인터넷 등기소 홈페이지로 가십니다. 인터넷 등기소 홈페이지에 로그인 하시고 전자납부, 등기 신청 수수료, 전자납부 누르시면 돼요. 자, 여기에 신규를 누르시고 집행법원 제출용 등기소는 저는 서울 남부지방법원 기국이었어요.
자, 금액은 삼천 원입니다. 건수 하나, 그 다음에 저장 후 결제 하시면은 이제 납부하는 방법이 쭉 나옵니다. 이거를 납부까지 하시고 결제를 누르시면은 이제 결제가 완료돼요. 그러고 나서 여기 결제 완료된 납부 정보를 누르시면은 여기 뜹니다. 자, 그거를 하나 눌러주시면 납부 번호가 보여요. 자, 납부 번호가 보이는데 그거를 여기에 우리는 전자하고 납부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저장하고 닫기를 눌러주시면 등기 촉탁 수수료까지 납부가 완료됩니다. 당사자 목록, 그리고 당사자를 입력해 볼 건데요. 여기는 신청인과 피신청인을 나눠서 잘 입력해 주셔야 되고, 신청인은 지금 임차인분들, 지금 이거를 신청하는 본인들이에요. 본인들 인적사항을 적어 주셔야 되고, 피신청인은 임대인분들의 주소랑 인적사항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피신청인 중이 그 공동명의인인 경우, 경우가 많은데, 그 공동명의인인 경우에는 모든 임대인에 대해서 다 신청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신청인 입력하고 저장, 그리고 피신청인 입력하고 저장 하면은 당사자 목록이 완료됩니다. 자, 대리인 목록은 자, 본인이 직접 하기 때문에 할 필요 없고 넘어갑니다. 자, 신청 취지와 신청 이유, 이거 작성하는 거 신, 작성 예시가 잘 적혀 있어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작성 예시에 있는 신청 취지 위에는 놔두시고 밑에 일, 이, 삼, 사, 오, 육 이 부분을 우리의 계약서에 맞춰서 입력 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 이유도 동일하게 이 예시에 맞춰서 입력하시면 되고, 특별한 개인적인 사정이 있거나 무슨 해지 사유가 다른 분들은 적절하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어, 저희가 예시 같은 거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페이지 마지막으로 목적물 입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목적물 입력 누르시면은, 자, 직접 입력도 할 수 있지만 저희는 발급 내역을 확인하는 방식, 전자소송을 이용한 방식으로 할 거예요. 자, 인터넷 등기소 가시고 로그인 하셔서 전자발급, 그리고 집행 등 전자소송용, 자, 주소지, 현재 임차하고 계신 주소지 쓰시고 선택, 선택, 다음, 자, 결제까지 하겠습니다. 한번 이 부분 좀 헷갈려하는 분들이 많아서 실제로 결제 한번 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결제까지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여기 전자소송 발급이라는 란이 뜹니다. 자, 전자소송 아이디를 입력하면은 자, 확인. 이렇게 전자소송 아이디를 입력하고 나면은 이 조회 및 등록 중이라는 내용이 뜨면서 잠시 후에 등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발급이 되고, 자, 이 내용 굳이 확인할 필요 없고, 이 사건 정보를 다시 돌아오셔서 전자소송에서 사건 정보를 돌아오셔서 발급 내역을 보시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저장 하면은 바로 이 내용들이 꽉 차요. 그리고 저장. 자, 이 페이지 할 일은 다 끝났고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소명 서류와 첨부 서류를 이제 첨부하는 란이거든요. 자, 소명 서류는 우리가 신청 원인에 썼던 내용들을 증명할 증거들을 입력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는 임대차 계약서, 그리고 그다음에 우리의 확정일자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 그리고 전입신고를 확인할 수 있는 초본, 음, 그리고 요즘에는 보증금 등을 입금했다거나 뭐 지급했다라는 걸 증명할 영수증 미리 납부하고 제출하고 있습니다. 소명자료에. 여기에 drag and drop으로 파일을 끌어 넣으시면은 이게 순서대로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등록을 누르면 여기 아래쪽에 소명서류 목록으로 나열이 됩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썼던 내용에 맞춰서 순서를 맞춰주시면 돼요. 다음으로 첨부서류에는 자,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는 안 하셔도 돼요. 저희가 아까 전자소송을 통해서, 아, 인터넷 등기소를 통해서 직접 했기 때문에 여기 저절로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주민등록 등본도 이미 보통 소명 서류에 들어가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제출하고 있고, 임대차 계약서도 여기도 한 번 더 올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똑같이 drag and drop 한 다음에 등록을 하면은 자, 여기에 자, 첨부 서류 목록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첨부 서류 목록을 다 하고 나면 작성 완료. 자, 여기 세 번째 페이지로 오시면은 우리가 제출했던 신청, 작성한 신청서와 우리가 첨부 서류, 그다음에 소명 서류 등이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꼼꼼히 확인하시고, 자, 모든 내용이 이상, 이상 없음을 확인한다 체크하고 확인 누르시면 제출이 진행되고, 자, 이 뒤에는 실제로 제출이 되고 나서 이제 비용을 납부하는 페이지가 나오기 때문에, 자, 소송서류 제출하고 나시면은 인지세와 송달료를 법원에 제출하셔야 됩니다. 자, 인지세는 이천 원, 송달료는 자, 임대인, 임차인이 한 명씩일 경우에는 자, 총 삼, 삼만 육백 원 나옵니다. 삼만 육백 원. 근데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당사자가 한 명 늘어날 때마다 만 오천삼백 원이 늘어나요. 그걸 납부하셔야 되고, 어, 위택스와 인터넷 등기소에서 자, 등기 수입 증지 삼천 원, 등록면허세 칠천이백 원을 냈기 때문에 한 명, 임대인 한 명, 임차인 한 명, 주택 한 개일 때 총 신청 비용 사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하고 나면은 어, 빠를 때는 삼 일이면 끝나는데 요즘에 한 십 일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러고 나면은 이렇게 결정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거는, 자, 여기 주의사항 사 번 임차권 등기 촉탁, 피신청인에게 임차권 등기 결정의 정본이 송달된 경우에 하나라고 돼 있어요. 이거 송달이 안 되면은 임차권 등기가 안 됩니다. 아직은 곧 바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사는 임차권 등기가 된 거를 확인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임차권 등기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